네? 이게 구글어스에 찍힌 거라고요? 진짜 괴물이잖아요. 와와와. 뭐? 또 여행 간다고? 프랑스로? 완전 부럽다. 나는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알겠었구나.
그게 뭐가 부러워? 난 전 세계를 다 봤는데. 와와.
뭐? 전 세계를 다 봤다고?
응.
언제 언제?
어제.
뭐? 어제?
응.
에이, 뭐야. 구글어스로 전 세계를 다 봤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정말 어제 전 세계를 다 봤어. 너도 한번 봐봐. 와와와.
어? 진짜 전 세계네.
감자전, 부추전, 김치전. 너도 전 세계 봤다고 자랑해. 와와와.
나도 그래야겠다. <laughs> 니들 이거 알아? 구글어스 미스테리. 어? 구글어스는 전 세계, 아니 아니 지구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사이트잖아요.
그곳에 미스테리가 있다고요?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미스테리한 것들이 찍혀 있었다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그러니까 내가 보여준 전 세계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 둥그러니 빨리 들려주세요. 와와.
니들 이거 알아? 구글어스에 찍힌 남극 닌겐. 남극 닌겐이요?
닌겐? 닌겐은 일본어로 사람이라는 뜻 아니에요?
맞아.
일본 사람들이 남극으로 이민 갔나 봐요. 와와.
아니, 구글어스에 이런 장면이 하나 찍혔어. 여긴 남극이 바다인가요? 맞아. 그런데 저 숫자들이 찍혀있는 곳을 자세히 봐봐. 뭐지? 고래인가? 이 구글어스 사진이 공개되자 남극에서 괴생명체를 봤다는 증언이 쏟아지기 시작했다고. 네? 괴생명체요? 응, 남극에서 고기를 잡다가 무언가를 발견했다거나 남극을 관찰하는 과학자들이 무언가를 발견했다는 건데 사진을 한번 보여줄게. 봐봐. 어? 이건 뭐지?
몸통이 있고 양옆으로 팔이 있는 것 같은데.
팔? 그렇네. 잠깐, 그러고 보니까 아까 구글어스에 찍힌 것도 팔이 있었던 것 같아.
응, 정말로?
봐봐, 슈퍼맨처럼 팔을 앞으로 뻗은 것 같잖아.
그렇네.
일본에서 고래잡이를 하고 있던 선원들과 연구진들이 발견한 바닷속 사진은 더 충격이야. 한번 봐봐. 어? 눈도 있잖아요.
발과 다리 그리고 눈까지. 정말 닌겐이다. 와와.
그래서 남극 닌겐인가 봐. 근데 구글어스에 찍힐 정도면 크기가 엄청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맞아. 그런데 이 사진을 보면 더 충격인데. 진짜 사람 같잖아.
잠깐, 저 위 왼쪽에 사람 잠수부가 있어.
그렇네. 사람이 저 정도 크기면 남극 닌겐은 얼마나 되는 거야. 잠수함 같아. 대박.
구글어스 때문에 밝혀지는 미스터리 괴물인 거네요.
아직 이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구글어스로 찍힌 사진 한 장 때문에 남극 닌겐에 대한 얘기가 퍼진 건 사실이야. 신기하다. 동그라니 또 구글어스로 발견된 거 있어요? 당연히 있지. 니들 이거 알아? 구글어스로 발견한 인디언. 인디언이요? 인디언이야 뭐 구글어스로 언제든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 그럼 이거 한번 봐볼래? 아, 사람이 아니라 인디언 바나나 그림이군요. 아니, 이건 구글어스로 찍힌 캐나다 앨버타주의 황무지야. 네? 이걸 구글어스로 찍은 거라고요? 2006년 구글어스에 처음 발견된 이 지형은 인디언 얼굴 모양을 하고 있다고. 신기하다. 그런데 이게 자연적으로 생성된 건지 아니면 누군가 땅을 파서 이렇게 만든 건지에 대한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 네? 사람이 이렇게 만들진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거대하잖아요.
하지만 이 사진을 보면 생각이 달라질걸? 사자다!
구글어스로 찍은 사진 같은데 영국이라고 써있고.
맞아. 저 사자도 왜 저렇게 그려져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구글어스로 칠레를 살펴보다가 발견한 건데 저 빨간색 원을 자세히 봐봐. 저게 뭐죠? 외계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야.
네? 잠깐요. 그럼 저렇게 생긴 것들이 외계인이 그랬다는 거예요?
사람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발견되자 사람들은 외계인의 소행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지. 이게 다 구글어스로 발견한 거라고요? 맞아. 이거 말고도 신비한 것들이 더 발견됐는데.
어? 몽둥이를 들고 있는 사람인가요?
석기시대 사람 같은데, 원시인 같아요, 원시인.
맞아. 그런데 이건 누가 언제 그렸는지 밝혀지지도 않았다는 거야. 그런데 정말 이거 구글어스로 발견한 거 맞아요? 그냥 사람이 그린 거 아닐까요? 구글어스에서 세르네장이라고 검색해봐. 그럼 나올 거야. 어?
진짜 나와?
어! 그럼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거니? 어? 이건 고대 벽화다. 맞죠? 고대 석기시대 벽화 같지만 구글어스로 발견한 칠레의 땅화야. 땅화요? 응, 벽이 아니라 땅에 그려진 건데 실제로 규모가 엄청나대. 얼마난데요? 세로 크기만 무려 150m가 넘는다는 거야.
우와, 그 정도 크기는 돼야 구글어스에 잡힐 것 같긴 해요. 와와우.
근데 아무리 봐도 그냥 벽화 같은데. 그래? 그럼 잘린 부분을 마저 보여줘야겠네. 봐봐. 보이니? 어, 그림 옆으로 고속도로가 보여요.
그렇네. 위쪽에 보니까 달리고 있는 노란 버스도 보여. 정말 구글어스로 찍은 게 맞네, 맞아. 와와와우.
그럼 저런 게 왜 있는 거죠? 아까 말했듯이 미스테리한 거야. 외계인이 그렸거나 외계인과 소통하고 싶은 고대 지구인이 그렸다는 거지. 구글어스가 아니었으면 정말 몰랐을 뻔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니들 이거 알아? 뭐요? 구글어스 거리뷰를 보면 더 미스테리한 장면들이 찍혀 있다는 거. 오, 그거 알려주세요. 그건 다음에 구독, 좋아요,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그 얘기 또 해줄게. 알겠어요. 꼭이요. 웃둥이들도 꼭 해줘요.
우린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laughs> 저 나라는 어디예요? 호수가 피로 가득 찼잖아요.
입이 있는 땅이 있다고요.
둥그러니, 지난번에 구글어스에 관한 이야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이거알아 또 해주세요.
맞아요. 또 해주면 웃둥이들 좋아요, 댓글, 구독!
그리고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해줄 거라니까요. 알았어. 니들 이거 알아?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이상한 현상들. 네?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렸다고요?
왜 사라지지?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 첫 번째, 이라크 핏빛 호수.
핏빛 호수요?
우선 구글어스에 찍힌 사진 보여줄게.
어? 정말 빨간색이 보여요. 이 붉고 길게 생긴 호수는 이라크 도심 가운데 있는 어떤 호수라고 해. 근데 호수가 왜 빨간색이지?
정말 피 아니야?
왜 핏빛을 띠는지 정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누군가가 동물 사체 때문에 이 호수가 피로 가득 찼다는 거야. 네? 동물의 피요? 이 사진은 2012년에 찍힌 사진인데 지금 구글어스를 보면 이 호수가 정상적인 색깔로 되어 있다고 해. 한번 봐봐. 정말이네. 붉은색이 아니에요.
세월이 많이 지나서 그런가 호수의 모습도 뭔가 조금 변한 것 같아.
그렇네. 구글어스에 붉은 호수가 찍혔지만 이젠 구글어스에서도 그 미스테리한 사진을 볼 수가 없어. 구글이 삭제했다는 얘기가 돌기도 하고 말이야. 신기하다. 왜 삭제했을까?
정말 피로 가득 차서 그런 거 아닐까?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 두 번째, KFC. 네? KFC요? 이게 무슨 미스테리예요?
그니까요. 그리고 KFC는 아직 그대로 있잖아요. 사라진 것도 아닌데.
그렇지. 하지만 이 사진을 봐봐. 뭐야, 사막 같은 곳에 KFC 할아버지가 그려져 있잖아.
크기가 클 것 같은데.
맞아. 실제로는 축구장 2개 크기의 KFC 로고야. 이게 왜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건 2011년에 구글어스로 처음 발견된 사진인데 지금은 볼 수가 없대. 지금 그 장소의 사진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정말이네. 감쪽같이 사라졌잖아.
저기 뭐지? 우주에도 KFC를 광고한 건가? 외계인들이 배고프면은 KFC 와서 먹으라고 말이야. 와와와.
오, 정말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러니 우주에 광고한 건 확실하지 않지만 KFC 할아버지가 있다가 사라졌다는 건 확실하지. 진짜 진짜 신기해요. 저렇게 큰 로고를 그려놓다니. 그런데 비슷한 게 또 있어. 칠레에서는 우주에서도 볼 수 있는 코카콜라가 있다는 거야. 네? 우주에서도요?
진짜 코카콜라 로고잖아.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저 글자는 코카콜라 병을 모아서 만든 글자라는 거야. 네? 코카콜라 병을 모아서요? 우주에서도 보일 정도면 어마어마하게 클 텐데.
정말 대단하단 말밖에 안 나와요. 어떻게 저렇게 했지? 와와.
그러니까 미스테리지. 대박. 지금 이것도 구글어스에서 볼 수 없는 건가요? 아니, 이 코카콜라 로고는 아직까지도 볼 수가 있어. 우와, 찾아봐야겠다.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 세 번째, 야시모. 야시모요? 호수 이름인 건가? 아니, 야시모는 2003년에 아프리카 수단에서 침몰한 함선이야. 함선? 배요?
바다에 침몰한 배가 찍혔다고요?
응, 한번 봐봐. 어, 정말이잖아. 세계에서 가장 큰 침몰 함선이었다고 해. 지금은 구글어스로 봐도 보이지 않지만 말이야.
정말이네. 같은 공간인데 배는 보이지 않네.
혹시 침몰한 배 합성 아니야? 바닷속에 함몰한 배까지도 구글어스로 볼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침몰한 배를 볼 수 있는 구글어스가 있어. 바로 이라크 바스라 수로야. 어? 정말 침몰한 배가 보이잖아. 1980년부터 1988년까지 이란과 이라크 전쟁에서 침몰한 배들을 볼 수 있다고 해. 이건 구글어스로 현재도 볼 수 있는 거죠? 당연하지. 좌표 찍어줄까? 아마 자막으로 나올 거야. 저 좌표를 구글어스에 찍으면 되는 거예요? 맞아.
나도 해봐야겠다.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 네 번째, 붉은 입술. 붉은 입술이요? 구글어스로 입술도 볼 수 있다는 건가요?
누구 입술인데요?
사람 입술이 아니고 땅이 사람 입술 모양처럼 생겼다는 거야. 사람 입술 모양처럼 정말 붉은색이고 말이야. 에이, 설마요. 정말이라니까. 한번 봐봐. 어? 정말 붉은색 입술 모양이잖아.
내 입술보다 더 예쁜 입술인 것 같아. 와와와 와와.
뭐지? 마치 땅이 말을 할 것 같아요.
우주에 메시지를 보내는 입술인가?
사람들은 여배우의 입술 모양을 닮았다고 얘기하기도 해. 아프리카 수단 카브라에 있는 언덕의 모습인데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지형이라는 거지.
그럼 이것도 이제 사라져버렸나요?
아니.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라면서요?
사라졌지.
아니라면서요?
저 입술 모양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입술에 붉은색이 사라졌다는 거야. 네? 어? 정말이네. 붉은색은 사라지고 초록색만 보이는 것 같아요. 2006년에 찍힌 구글어스 모양에서는 정말 사람처럼 붉은 입술인데 없어져서 너무 아쉽지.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색깔까지 바뀌어버렸다니. 구글어스에서 사라져버린 미스테리 다섯 번째, 모래섬. 모래섬이면 이런 거요? 맞아. 이런 건 흔하지. 하지만 2012년에 갑자기 발견된 모래섬이 있었어. 한번 봐봐.
영어로 뭐라고 써져 있는데? 샌디 아일랜드, 모래섬이라고 써져 있는 거지. 그런데요? 이건 남태평양에서 발견된 섬인데 미국 맨해튼이랑 비슷한 크기라는 거야. 오, 꽤 크겠네요. 그런데 신기한 건 이 섬이 그 전엔 존재하지 않았던 섬이라는 거야. 네? 그럼 갑자기 구글어스에서 발견된 거라고요? 맞아. 그럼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놀라서 그 섬에 실제로 방문했는데 그 섬을 찾을 수 없었다는 거야. 뭐예요?
그럼 유령 섬이라는 건가요?
맞아. 그래서 구글에서 해당 섬을 삭제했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구글어스에 그 좌표를 찍어도 그 섬을 볼 수가 없다는 거지. 어? 저 모양은 그대로 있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샌디 아일랜드라는 영어가 사라졌잖아. 아, 그렇네요. 좌표를 자막으로 찍어줄게. 한번 확인해봐.
뭐지? 그럼 혹시 바다의 섬이 침몰해버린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건 모르지. 하지만 과학자들이 그 섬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발표했으니까 그 섬은 영원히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거야. 오늘 어떻게 재밌게 들었니? 벌써 끝난 거예요? 완전 완전 재밌었다.
또 해주세요, 둥근 언니. 또 또 또.
알았어. 좋아요, 구독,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구글어스 얘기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 저게 뭐지? 어, 사람을 삼켰어.
저런 애가 바닷속에 산다고요.
여보세요? 아빠, 고기 많이 잡아와.
장난 아빠 사냥 가셨어요?
아니, 피싱. 피싱하러 갔어.
피싱? 장난 아빠가 피싱을 하셔?
응.
여보세요? 경찰이죠? 아이, 보이스 피싱범 신고하려고요. 아, 장난 아빠라고 있거든요.
여다름, 너 무슨 소리야?
피싱하러 가셨다며. 보이스 피싱은 불법이라고. 와와와.
아니, 낚시하러 가셨다고. 물고기 잡으러.
응? 그럼 낚시하러 가셨다고 해야지 왜 피싱하러 가셨다 그래?
와와와.
낚시가 영어로 피싱이잖아.
진짜네. 아이, 정말. 여보세요, 경찰이죠? 아, 저 좀 신고하려고요. 제가 거짓말로 신고를 했어요. 와와와.
아휴, 아무튼 달라 달라. 아, 근데 장난 아빠가 바다에서 엄청 큰 물고기 잡아왔으면 좋겠다. 니들 이거 알아? 바닷속 괴생명체들. 네? 바닷속에 괴생명체들이 산다고요?
하긴 우주도 넓지만 바닷속도 엄청 넓잖아요. 뭐가 살지 어떻게 알아? 와와와.
그렇네. 바닷속 괴생명체 첫 번째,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 이름이 뭐가 이렇게 어려워요?
생긴 것도 어렵게 생겼다고.
근데 얘는 애니메이션에도 나온 적 있어. 네? 애니메이션에요? 주술회전에 기간테우스가 괴수화된 장면이 나와. 한번 봐봐. 어? 정말이잖아. 그럼 크기가 저만큼 거대하다는 거예요? 저건 만화라서 그런 거 아닐까? 기간테우스의 실제 크기를 짐작할 수 있는 사진을 보여줄게. 봐봐. 만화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크기가 엄청 거대하네요. 응, 얘네들은 심해 바퀴벌레라고도 불리는데 이게 외국에선 음식점에서도 판다는 거야. 네? 심해 바퀴벌레라고 불리는데 이걸 음식점에서도 판다고요?
바퀴벌레를 왜 먹어요? 말도 안 돼.
정말이야. 봐봐. 어? 정말이잖아.
스미스 안 돼. 제 바퀴랑 친구란 말이야. 친구를 먹을 순 없어. 가만히 있어. 와와와.
바닷속 괴생명체 두 번째, 크라켄. 크라켄? 이거는 대왕 문어 같아요.
잠수함보다도 더 크잖아. 와와.
노르웨이나 아이슬란드 쪽 해안에서 서식했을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거든. 근데 이 크라켄의 길이는 무려 27km래. 네? 27km요? 그럼 얼마나 큰 거야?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말하는 에베레스트 산이 8.8km니까 3배가 넘는 크기인 거지. 네? 말도 안 돼!
그런 괴물이 진짜로 존재한단 말이에요. 와와.
사람을 잡아갔어. 저 정도로 무서운 게 크라켄인데 이 크라켄이 구글 어스에도 포착이 됐대. 네? 구글 어스에도 잡혀요? 응, 봐봐. 어, 저게 크라켄인가 보네요. 해면에 드러난 크라켄의 머리 부분만 30m라는 거야. 머리만 30m? 해수면에 가려진 몸통 부분은 120m나 됐다고 해. 그것도 어마어마하네요.
그럼 27km 크라켄도 구글어스에 잡히는 날이 오겠죠? 와와.
어쩌면? 우와, 꼭 구글어스에 잡히면 좋겠다. 바닷속 괴생명체 세 번째, 심해 지렁이. 에? 이게 지렁이라고요? 응, 그렇다고 해. 무슨 괴물 영화에 나오는 괴물같이 생겼지 않니? 바다에 이런 게 산다니 대박. 이게 찍힌 영상이 있어. 봐봐. 와, 보통은 물고기가 지렁이를 먹잖아요.
그런데 심해 지렁이는 물고기를 잡아먹네요. 와와.
한국에서는 왕털 갯지렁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얘의 특징은 먹이를 땅으로 끌고 가서 잡아먹는 게 특징이라고 해. 바닷속에 정말 무서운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바닷속 괴생명체 네 번째, 블루 몬스터. 네? 사람을 삼켰어. 이런 게 진짜 바다에 있는 거예요? 블루 몬스터는 소리를 통해 추측한 초거대 생명체야. 이 영상은 실제로 찍힌 건 아니고 멕시코의 한 유튜버가 블루 몬스터의 외형을 3D 애니메이션으로 재현한 거라고 해. 재현했다고 해도 너무 무서워요.
장난 아빠가 저런 물고기 잡아오면 좋겠다. 와와와.
안 돼! 아빠가 먼저 잡아먹힐지도 모른단 말이야. 아빠 위험해.
그런데 아까 소리를 통해서 추측했다고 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1997년 남태평양과 남극 사이에 있는 바다에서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렸는데 이 녹음한 걸 들어보니 대왕 고래 같은 거대한 포유류가 내는 소리와 같았대.
아, 그게 블루 몬스터가 내는 소리였구나. 와와와.
맞아. 그 소리를 분석했을 때 그 소리를 내는 동물의 크기는 에펠탑이나 피라미드처럼 엄청 큰 초거대 생물이었다는 거야.
진짜 바닷속엔 커다란 존재가 많네요.
응, 이 블루 몬스터의 영감을 받아 창조한 생명체가 있는데 그게 뭔데요? 엘 그란 마하.
어? 진짜 크기가 블루몬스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눈이 더 많고 이빨도 더 많고 와와와.
블루몬스터의 라이벌급으로 사람들이 창조해낸 괴물이라고 해. 이런 걸 왜 창조해내는 거죠? 아마 심해라는 바닷속 깊은 공간이 미지의 세계라서 그런 거 아닐까? 우주 괴물들처럼 말이죠? 맞아. 그래서 수많은 상상들이 더해져서 만들어낸 것 같아. 아, 바닷속에서 찍힌 미지의 영상 한번 보여줄게. 네? 미지의 영상이요? 그게 뭐예요? 17년 전 호주의 다이버에게 찍힌 영상인데 바닷속에 있는 인어가 찍힌 모습이래. 네? 바닷속 인어요? 정말요? 응, 봐봐. 어, 진짜 인어다. 이거 정말이에요? 다이버가 직접 찍었다고 했으니까 그 진실은 다이버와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지 않을까? 어때? 오늘은 재밌게 봤니? 네, 완전이요.
인어 영상도 보고 이거 완전 충격적이었어요. 와와우.
그러니까요. 바다가 무섭기도 했어요. 아! 아빠, 바다 가지 말고 빨리요, 빨리. 아, 빨리. 오, 괜찮아, 푸름아. 장난 아빠는 깊은 바다까지 들어가진 않으니까. 아, 그런가? 그럼 다행이다. <laughs> 더 재밌는 이거알아 듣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부탁해. 당연하죠. 우리 웃둥이들도 해줄 거예요. 그쵸, 웃둥이들? 근데 니들 이거 알아?